나의 시력을 나쁘게 만드는 5가지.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나이 들기 건나들입니다. 오늘은 나의 시력을 나쁘게 만드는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바라보는 사람의 시선은 1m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시선을 주게 되면 눈이 지속적으로 집중하게 되어 긴장하게 됩니다. 때문에 눈이 빠르게 지치게 되고 노안이나 다양한 질환이 빠르게 찾아옵니다. 스마트폰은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기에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안경을 쓰거나 청색광을 차단하는 어플이나 앱 기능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 불충분한 수면. 잠은 보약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눈이 휴식을 취하고 촉촉하게 만들어 눈의 피로를 푸는 것을 도와줍니다. 하루에 최소 7에서 8시간의 수면으로 눈을 지켜주세요. 3. 담배. 요즘은 금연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여전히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담배는 백내장, 퇴행성, 황반 변성, 시신경 손상 같은 여러가지 문제들의 원인이 됩니다. 담배를 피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금연한 지 10년이 넘어가지만 지금도 생각납니다. 담배는 참는 거라 생각하기에 곰처럼 인내하시거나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4. 자외선. 눈에 들어오는 자외선은 차단해야 합니다. 자외선으로 인해 백내장이나 퇴행성 황반 변성 등이 생길 위험성이 올라갑니다. 햇빛이 내리쬐는 곳에서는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먹과 눈 건강을 챙기는 건 어떨까요? 5. 컴퓨터. 현대인들은 컴퓨터나 스마트폰 앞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눈에 매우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모니터의 거리를 떨어뜨리고 모니터를 눈높이보다 아래쪽에 두면 덜 건조하게 됩니다. 의자 높낮이 조절이나 모니터 받침을 이용해 모니터 높이를 조절하는 것도 좋겠네요. 눈이 피로할 때는 2분 정도 눈을 감고 있는 것이 눈 건강에 좋다고 하며 충분한 수분 섭취와 건강한 식단으로 여러분의 눈 건강을 챙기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